각각 은사를 받은 대로 하나님의 여러 가지 은혜를 맡은 선한 청지기같이 서로 봉사하라. 베드로전서 4장 10절 말씀. 아멘. 다양성. 교회는 항상 회색의 획일성보다는 창의적인 긴장을 선호해야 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공유하는 삶과 성령의 연합은 개별성을 제거하는 것이 아니라 다양성을 자극합니다. 하나님의 일은 우리를 그분의 진정한 창조 의도에 가깝게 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그리스도인의 공동체에서 사랑이란 원칙과 공유성, 교리적인 연합 또는 공통의 사역 철학과 우선순위에 먼저 근거하는 사랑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인 공동체의 사랑은 무엇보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개인의 사랑이어야 합니다. 여기서 출발한 우리가 더불어 사는 삶이라는 또 다른 영역에서 하나가 되려고 노력할 수 있습니다. 사색. 우리와 뜻이 일치하는 사람들뿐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모든 사람에게 사랑을 뻗어가야 합니다.